추수감사절을 하루 앞두고 곳곳에서는 불우한 이웃들을 위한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따뜻한 소식 이삼현 기자가 전합니다.
다운타운 인근에 위치한 비영리 봉사단체 LA 미션. LA 미션에서는 춥고 배고픈 불우한 이웃을 위해 매년 사랑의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내일 추수감사절을 기념해 3,500여 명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준비됐습니다. 오늘 메뉴는 먹음직스럽게 구워진 터키를 비롯해 그레이비가 뿌려진 mashed potato, 샐러드와 파이 등이 준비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탑 셰프 마이클 볼테지오가 칠면조 요리를 비롯한 다양한 일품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에릭 가세티 LA 시장을 비롯해 찰리백 LA 경찰국장, 그리고 많은 연예인 등이 봉사자로 참가해 불우한 이웃에게 점심을 나눠줬으며 의료진들도 나와 의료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LA Mission isn't one of those. They do a great job here. So I think on a case-by-case basis, you do have to assess what the impact is on the streets of a neighborhood. Feeding centers can't be everywhere, but they're a critical part of the social safety net.
한인타운에 위치한 한 어린이 학교에서도 불우한 이웃을 위해 특별한 행사가 준비됐습니다.
불쌍한 사람 이웃을 돕는 그러한 정신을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오늘 homeless를 초청했습니다. Homeless에게 돈을 전달하는 그런 시간이 있어서.
릴리 어린이 학교에 2살에서 6살 된 어린 학생 60여 명이 각자 집에서 1달러의 성금을 가져와 불우한 이웃에게 전했습니다. 어린이들이 집에서 가져온 돈뿐만 아니라 과자를 비롯한 사탕, 과일 등 자신의 간식을 불우한 이웃에게 전해주는 모습은 마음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Thank you to the children and the parents. We've known each other for a long time and stuff, and she's always giving from the heart, okay?
Thanksgiving 날에 진이 돈이 없어서 슬퍼서 그 다음에 우리가 돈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happy해졌어요. On Thanksgiving 때 돈이 없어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줬나?
하나.
추수감사절을 하루 앞두고 곳곳에서 불우한 이웃을 위해 다양한 사랑의 행사가 펼쳐지면서 시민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이삼현입니다.